어, 오늘은 PSS 오 의문 대명사 부분입니다. 어, 의문 대명사가 우리 대명사 단원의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PSS 오 다시 일, PSS 오 다시 이 두 번에 거쳐서 이제 의문 대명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who 부분인데 who만 있지 않죠. who, whose, whom 이렇게 있어서 사람을 물어볼 때 어떤 대명사를 쓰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내용인데 어, 이 부분을 하기 전에, 의문 대명사를 하기 전에 의문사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크게 살펴보고 어, 넘어갈까 합니다. 어, 그래서 먼저 의문사를 잠깐만 살펴볼 건데 의문사에는 의문 대명사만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의문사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의문 대명사, 의문 한정사, 의문 부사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문 대명사는 지금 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대명사 단원이기 때문에 의문 대명사를 지금 하고요. 그리고 의문 한정사는 지금 단원에서 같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정사라는 게 단원이 따로 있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의문 대명사 하는 김에 의문 대명사하고 형태가 같은 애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하는 김에 이것도 같이 합니다. 그리고 의문 부사는 부사 단원이 따로 있죠. 어, 그래서 의문 부사는 그때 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일단 이제 우리가 의문사라고 하는 것은 의문 대명사, 의문 한정사, 의문 부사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그 분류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 의문 대명사는 그렇다면 어떤 거냐면 어, 명사나 대명사, 그래서 명사 아니면 그 명사를 대신한 대명사 그 부분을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이 의문사로 쓰인 거. 그래서 어떤 종류가 있는지 어, 이제 살펴볼게요. 그래서 주어 부분. 아, 그럼 명사가 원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냐면, 대명사나 명사가 원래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냐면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아니면 보어 역할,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그래서 목적어는 우리가 동사가 필요로 하는 대상, 아니면 전치사의 목적어라면 전치사가 필요로 하는 대상. 어, 이제 꽤 많이 나왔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원래 명사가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물어보고 싶다면 의문사로 쓸 수 있다. 어, 그런데 의문사는 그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었을 때 맨 문장의 앞에 쓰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물어보든 주어 부분을 물어봐도 목적어 부분을 물어봐도 전치사의 목적어 부분을 물어봐도 항상 의문사는 문장의 맨 앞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왜냐하면 의문사는 이제 의문문에서 맨 앞에 쓰니까요. 그렇지만 이런 문장 안에서 이런 역할을 이 의문사가 하게 된 것이 의문 대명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who, whose, whom 아니면 what 이런 거. which 이렇게까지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아, 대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의문 대명사가 who, whose, whom 사람에 관련된 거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살펴볼 건데 what, which 이렇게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종류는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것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단원의 오늘과 다음 시간 이렇게 이제 나눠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의문 한정사는 우리가 한정사 얘기를 그래도 이제 나름 꽤 한 것 같은데 어, 명사 앞에 쓰여서 어떤 명사를 나타내는지 제한해주는 그런 건데 어, 뭐 관사나 아니면 소유격이나 지시사가 있다 어, 이런 식으로 봤었죠. 그래서 이 의문 한정사도 역시 명사 앞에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정사 부분이 의문사가 된 거고요. 그래서 명사 앞에 써서 어떤 명사인지 물어보는 게 되겠죠. 이건 의문 한정사니까. 아, 종류는 뭐가 있나 살펴보면 whose, what, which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역시 이것은 어, 오늘과 다음 시간에 나눠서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의문 부사는 어, 얘가 어, 부사, 그 수식어겠죠. 그래서 그 부사 부분이 의문사가 된 거고 종류에는 when, where, why, 뭐 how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부사 단원인 십일 단원에서 보겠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의문사 중에서 의문 대명사는 우리의 핵심이니까 의문 한정사는 보는 김에 같이 어, 이렇게 이제 오늘 살펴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의문 대명사의 전체를 살펴보는 게 아니라 그 중에서 사람과 관련된 의문 대명사만 오늘 살펴봐요. 그래서 어, 얘를 보니까 who는 사람을 가리킬 때 쓴다라고 되어 있지만 주격, 소유격, 목적격, 격에 따라 이렇게 다르죠. 어, 근데 우리가 그 대명사를 할 때 피에스에스 일에서 제일 처음에 봤던 게 어, 대명사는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진다 해서 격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를 가리킬 때도 뭐 주격이면 주어 자리에 쓰면 I라고 쓰지만 나의 책이라고 해서 소유격을 쓰면 my, 근데 뭐 목적격에 쓰면 어, he likes me 뭐 이렇게 해서 모, 모양이 다 달라졌죠. 그거하고 똑같이 얘도 어, who도 어, 의문사지만 의문 대명사, 대명사니까 격이 있구나. 그래서 주어 자리를 물어보고 싶으면 who, 뭐 누구의 것인지 소유격 그 상태를 물어보고 싶으면 whose, 그리고 목적어 자리, 동사 뒤에 필요한 대상 그 부분을 물어보고 싶으면 who나 whom 이렇게 쓰는구나. 어, 이걸 보실 겁니다. 어, 근데 그 전에 또 <laughs> 그 전에가 자꾸 많죠? 아, 이, 이게 이제 다인데 조금 더 조금 더 어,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건 아니고 어, 조금 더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오늘 who하고 whose를 잘 파악하면 되거든요. 얘네들이 이제 의문 대명사 중에서 사람을 나타내는 거 다인데 어, 아까 whom도 있었는데요. 아, 그건 이제 여기서 살짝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두 개를 이제 살펴보면 다이기 때문에 그거를 경우의 수를 조금 나눠서 어, 약간 살펴보려고 해요. 일단은 who 부분은 어, who는 언제 쓰는 거냐면 일단 이게 의문 대명사의 하나라는 것은 이제 괜찮죠. 근데 얘는 언제 쓰는 거냐면 주어를 물어볼 때 아니면 주격 보어 자리를 물어볼 때 아니면 목적어를 물어볼 때 이럴 때 who를 씁니다. 어, 그래서 일단 그 상황을 한 번씩 어, 보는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가져온 건데 주어 부분을 물어볼 때 예, 평서문이 의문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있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Someone broke the window. 그러면 누군가가 창문을 깼는데 누가 창문을 깼어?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래서 아, 여기 주어 부분을 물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주어를 물어볼 때 사람 주어일 때는 의문대명사 who를 쓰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물어보는데 그러면 의문문을 만들면 Who broke the window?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who를 쓰는 상황에서 두 번째 주격 보어를 물어보고 싶을 때, 주격 보어는 뭐냐면 주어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she is someone. 아, 물론 이런 그냥 문장은 없겠죠. 그녀는 이제 뭔가 누군가라고 이렇게 정체를 밝혔겠죠. 근데 얘 누구야? 그녀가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시다면 이 주격 보어를 물어볼 때도 역시 who를 씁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를 물어볼 때 who라는 의문 대명사를 쓰는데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는 의문사를 쓴다면 항상 의문사가 제일 앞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지만 주격 보어를 물어보지만 she is who 이렇게 쓰지 않고 얘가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의문문 만들 때 하나 또 중요한 특징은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는 거. 그래서 얘가 앞으로 나가면서 who is she 이렇게 바뀝니다. 얘는 왜 안 바뀌었나요? 얘는 주어를 물어보는 거여서 <laughs> 딱히 바뀔 게 없었죠. 그래서 주어를 물어보는 경우에는 그냥 걔만 의문사로 바꾸면 되고 주어가 아닌 부분에 물어보는 경우에는 주어 동사 위치도 바뀌는 거. 그래서 얘가 앞으로 who로 가고 is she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주어를 물어볼 때 어, 의문대명사 who, 주격 보어를 물어볼 때 who, 마지막으로 목적어를 물어볼 때 he loves the girl. 그래서 그가 사랑하는데 어, 이 여자애를 사랑해 라고 지금 여기 돼 있지만 얘를 모른다고 생각하면 이 동사가 필요로 한 대상, 동사의 대상인 이게 목적어잖아요. 근데 그 목적어를 물어볼 때도 의문대명사 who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who를 쓰고 싶은데 역시 의문사는 항상 앞으로 나가니까 who 제일 앞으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이 의문사가 앞으로 나가면 이거 아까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뀐다고 했었죠. 근데 일반 동사는 본인이 나가지 않아요. 어, do, does, did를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 loves에 맞는 does가 나가요. he니까. 그래서 who does he love? 아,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목적어 자리를 물어볼 때도 의문대명사 who를 쓰는구나. 그런데 여기 지금 괄호하고 이 m을 써놨죠. 음, 이건 뭐냐면 목적어 자리를 물어볼 때는 who 대신에 whom을 쓰기도 한다는 겁니다. 근데 whom은 사실 너무 formal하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whom does he love 잘 안 써요. Who를 훨씬 더 많이 씁니다. 근데 whom도 아, 쓸 수 있고 어, 그 그냥 공식적인 상황에 쓸 수 있구나는 알아둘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되고요. 마지막 하나입니다. 이거는 you wrote to someone. 그래서 너 네가 누군가에게 편지를 썼다 이렇게 되는 건데 누군가에게 편지를 썼는지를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건 어떤 지금 어떤 위치냐면 전치사 누구에게라는 전치사인데 전치사 to 뒤에 전치사가 필요로 한 대상, 전치사의 목적어예요. 그래서 이거는 동사가 필요한 대상이니까 동사의 목적어, 일반적이니까 그냥 목적어라고 부르고요. 전치사 뒤에 오는 이 명사를 전치사가 필요로 한 대상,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부릅니다. 어차피 둘 다 똑같이 목적어예요. 그래서 여기 물어볼 때 역시 사람이라면 who 쓸 수 있는데 you wrote to whom, <laughs> you wrote to who 이렇게 쓰지 않고 어, 얘를 지금 이제 제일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 who 이렇게 쓸 수 있겠죠. Who나 아까 whom 쓸 수 있겠죠. Whom 그리고 이 자리 바뀌었었죠. 근데 과거니까 whom did you write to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아니면 who did you write to 이렇게. 그래서 얘는 who, whom 둘 다 되는데 조심할 거라고 해서 이제 이따가 책에 한번 나올 건데 이 전치사 더하기 명사 이건 약간 끈끈하잖아요. 어, 전치사 구라고 해서 그래서 이 끈끈함을 이제 유지하고 얘네가 같이 앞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지금 전치사는 뒤에 있고 이 의문사가 돼서 얘만 나왔는데 얘네가 만약에 같이 나오면 to 이렇게 얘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는 to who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아까는 계속 who, who 이렇게 다 쓰는 게 오히려 일반적이다라고 했었는데 전치사하고 같이 묶어서 쓸 때는 to who 안 되고 to whom만 씁니다. 그래서 to whom did you write? 근데 이런 문장은 사실 볼 기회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쓰는 게 더 흔하니까요. 그래서 그렇지만 기억은 해둡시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쓸 때 이 목적격, 목적어 자리를 물어볼 때 그냥 혼자 물어보는 거면 who, whom, who, whom 이렇게 쓸 수 있지만 전치사하고 묶어서 이렇게 앞으로 같이 나올 때는 to whom 밖에 안 되는구나. 전치사 whom 밖에 안 되는구나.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어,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의문 대명사 who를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제 whose 차례인데 whose는 의문 대명사로 쓸 수도 있고 명사 앞에서 쓰여서 의문 한정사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의문 대명사로 쓰이는 경우를 보면 This bag is mine. 어, 이 가방은 내 거야. 이렇게 하면 이 내 거, 누구 건지를 물어볼 수 있죠. 그러면 여기 부분을 물어보고 싶은 거면 의문 대명사 자리에 쓰인 거네요. 어, 이게 지금 원래 소유 대명사였으니까요. 그럼 얘는 whose를 써서 이 가방 누구 거야? 이렇게 물어볼 건데 whose 역시 의문사니까 제일 앞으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얘가 나가고 이 주어 동사 자리 바꿔서 whose, 아이고, <laughs> 이걸 안 했네요. Whose is this bag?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의문 한정사. 명사 앞에 쓰였죠. 그래서 한정사 부분 여기를 의문사로 물어볼 건데 This is my father's car. 그래서 이게 누구의 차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만큼이 앞으로 역시 whose car 하는데 얘가 통째로 나가서 whose car is this? 어, 이렇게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whose는 대명사로 쓸 수도 있고 명사 앞에서 이렇게 한정사, 의문 한정사로 쓸 수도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오늘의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who는 주어 자리를 물어볼 때, 주격 보어를 물어볼 때, 이건 사실 책에 나와 있진 않지만요. 그래서 주어 자리, 주격 보어 자리, 그리고 목적어인데 그냥 동사가 필요한 대상인 동사의 목적어, 아니면 전치사가 필요한 대상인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다 who 쓸 수 있다. 그런데 전치사 더하기 그 목적어가 같이 앞으로 같이 묶어서 나올 때는 who 대신에 whom만 된다. 어, 이거를 보시면 되겠고 whose의 경우에는 의문 대명사로, 의문 한정사로 둘 다 사용 가능하구나. 어, 여기까지 봐주시면 충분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정리를 해보면 되겠죠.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이 전체 십구 번 문제가 이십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반절이 있고 그 다음 반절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격을 생각하면서 풀면 되겠죠. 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어, 일 번에 음, will come with, with me. 어, 그러면 지금 여기 will come 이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 주어 자리에 누가 나랑 같이 갈래? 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누가 주어 자리니까 주격을 골라야겠다라고 생각하시고 who, whom 중에서 주격은 who겠죠. 얘는 목적격이니까요. 음. 그리고 이 번은 음, pens are these. 어, 이건 의미상 어, 이 펜들은 누구의 것이니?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은데 pens라고 해서 명사 앞에 아, 소유 한정사로 쓰인 거구나. 그렇다면 whose pens? 어, 소유격을 쓰는 거고 whose pens 골라주시면 되겠죠.
삼 번은 음, are you going to choose? 어, 너 누구를 선택할 거니? 이런 거죠. 어, 그러면 지금 choose 선택하는 거, 누구를 선택할 건지. 그래서 동사가 필요로 하는 대상, 목적어. 어, 목적어를 물어보고 싶으면 이 중에서 목적격은 whom. 이건 소유격이죠. 그래서 whom. 그래서 그 일단 어떤 격을 쓰고 싶은지 그리고 그 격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그걸 이제 매치할 수 있어야 되겠죠. 어, 사 번은 음, dropped by your house last night. 어, 이거 누가 drop by가 들르는 거죠. 잠깐 들르는 거. Your house. 너네 집에 어젯밤에 누가 잠깐 들렸니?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지금 이거 동사 빰 나왔으니까 주어 자리 누가 들렸는지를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주격을 골라야 되니까 아, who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은 아까 그거죠. 이거 전치사하고 이렇게 묶어 있으면 아, 전치사하고 같이 나올 때는 우리가 목적격, 아, 전치사의 목적격, 이 전치사 뒤에 쓸 때는 이 who, whom 중에서 whom만 된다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for whom does he work? 그래서 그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니? 아, 이게 그 어떤 회사에 소속돼 있니? 이런 느낌이겠죠. 육 번은 음, name did you forget? 어, name이란 명사 앞에 쓰이는 거네요. 그러면 소유 한정사, 아, 아 소유 한정사, 의문 한정사로 쓰인 whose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whose name, 누구의 이름을 did you forget? 너 잊어버렸니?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소유격인 whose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은 음, does not agree with this decision. 어, 그러면 누가 어, 이 결정에 동의하지 않니? 이런 거죠. 음, 그러면 역시 이건 주어 자리를 물어보는 거예요. 누가 동의하지 않는지. 그래서 이건 주어 자리 주격을 골라주시면 되겠고 그런 주격은 who가 되겠습니다. 팔 번은 음, is that car over there? 저기 있는 차 누구 것이니? 근데 지금 누구의 것이라고 해서 소유 대명사, 아, 그, 그 소유 대명사 부분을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걸 어떻게 이제 의문 대명사라고 불러야 되겠죠? 아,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서 골라줘야 될 것은 whose. 아, whose는 대명사로 쓸 수도 있고 한정사로 쓸 수도 있었죠. 여기선 대명사로 쓰인, 의문 대명사로 쓰인 경우네요. 구 번은 음, is Jimin taking care of? 지민이가 누구를 돌보는 중이니? 이런 의미 같은데 지금 여기서 뭐를 물어보는지 생각을 해보면 지민이가 is taking care of 이거 돌보는 대상을 물어보는 거죠. 전치사가 필요로 한 대상, 전치사의 목적어, 우리 그 목적격을 골라줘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한 다음에 목적격은 여기서 whom이겠죠. 그리고 어, 이거 아까 오 번 같은 애예요. With 땡 전치사가 쓰일 때는 전치사랑 이게 같이 명사가 묶어서 올 때는 목적격 중에서 who하고 whom 중에서 whom만 쓸 수 있었죠. 아, 그거입니다. With whom 누구와 함께 are you going there? 너 거기 가니? 이렇게 쓰인 거죠. 그래서 원래 목적격 어, 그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 어, 이, 아, 그런 게 지금 없네요. <laughs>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쓰일 때 어, 이렇게 전치사하고 묶어서 쓰이는 경우가 아니라면 who를 써도 되지만 전치사 플러스 목적격 쓸 때는 whom만 가능하다. 어, 그 문제가 지금 오 번과 십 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어, 여기까지 해서 어, 제가 이십 번 문제까지 있는데 십 번 <laughs> 문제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당황해서 잠깐 끊었다가 지금 하는 건데 많이 티나죠? <laughs> 그래서 어, 이 십 번 문제까지 있는데 이십 번 문제까지 있는 줄 알고 딱 넘겼는데 빈칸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의문사 부분은 어떻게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까 그 부분이 좀 어렵게, 그 아까 뭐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 부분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건 사실 챕터 일 부분에 어 뭔가 그 했던 내용을 하는 거라서, 정리하는 거라서 조금 빠르게 하느라고 어렵게 느껴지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은 그 의문문 만드는 게 포인트가 아니었고 지금 의문 대명사 중에서 아니면 의문 대명사, 의문 한정사 중에서 사람을 물어볼 때 쓰는 거 who, whose, whom 그 격, 주격은 who, 그리고 뭐 소유격은 whose, 그리고 목적격은 who나 whom 어, 이거에 초점을 맞추는 문제였기 때문에 어, 여기 푸는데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괜찮습니다. 아까 그 의문문 못 만들겠는데 어, 그런 부분은 사실은 챕터 일 부분을 살짝 복습해 보시면 훨씬 쉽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어, 제가 이십 문제인 줄 알았다가 십 번에서 끝난 어, 그 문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제 어, 마지막 그 의문 대명사 which, what 그 부분을 살펴보면서 대명사의 총 단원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오늘도 수고 정말 많으셨고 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